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 원룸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곳이 산업단지 시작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서 있는 곳 대각선 방향에 산업단지가 쫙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산업단지도 위치마다 조금씩 다르게 볼 수 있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방향 쪽에 있는 산업단지는 대기업의 협력업체들이 주로 들어와 있는 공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길로 쭉 가시게 되면은 LG화학, LS산전, 하이닉스와 같은 대기업들이 들어와 있는 산업단지 방향이고요. 반대쪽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충북대학교 정문으로 바로 가실 수 있는 도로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지금 이 사거리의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 원룸 주택이고요. 위치적으로 봤을 때 일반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고, 주변의 상권들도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 끝나고 걸어오셔도 되는 위치에 오늘 주택이 있고요. 주변에 보시는 것처럼 식당가들도 쫙 이 도로변으로 식당가들이 쭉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도로변으로도 상권들이 전부 다 형성이 되어 있는 그 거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물건지 앞으로 가서 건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주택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건물 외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건물 외관입니다. 1층에 상가, 2층, 3층, 4층에 임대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1층 상가 부분은 대리석인데 거의 2층 높이 같아요. 굉장히 층고가 높은 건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전면 건물 마감은 우측은 보시는 것처럼 벽돌, 왼쪽은 현무암 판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가서 보도록 하고요. 1층의 상가가 오른쪽에 있는 상가는 벌써 임대가 완료가 됐고요. 왼쪽에 있는 상가는 지금 임대 예정입니다. 상가 살짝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시면 각 상가마다 화장실이 별도로 다 들어가 있다고 하셨어요. 여기에 있는 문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일 것 같은데 열쇠로 잠겨 있네요. 아마 여기가 상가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쓰시는 화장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상가 천정 부분 좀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엄청 천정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가 평수를 조금 아담하더라도 층고 자체가 굉장히 높아서 훨씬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상가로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나가서 측면 한번 살펴볼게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사도로를 끼고 있는 주택이에요.
이렇게 안쪽으로 가면 이제 단독주택들이 조금 들어와 있죠. 사도를 끼고 있는 코너 상가주택으로도 보실 수가 있겠죠. 그 측면 부분은 현무암 판석으로 보시는 것처럼 마감이 되어 있고, 상가 부분은 대리석, 그리고 천정에 SMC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전면에서 봤었던 것처럼 현무암 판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건물 외관이 되겠고요. 주차장 보시는 것처럼 주차 라인이 하나 여기 옆쪽에 그려져 있고, 우편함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여기가 주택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이고요. 이쪽 측면에서 보시면 이 쭉 왼쪽에 끝에 보시면 CCTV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천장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건물 자체가 엄청나게 웅장해 보이는 그런 건물이 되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주차 라인이 두 개가 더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쪽이 이 방향이 이제 건물에서는 후면 부분이 되겠는데 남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뒤편에 재활용 쓰레기 분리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계량기 그리고 도시가스 계량기까지 전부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라인 2개, 그리고 여기 측면에도 주차 라인 2개 해서 총 5대까지 주차가 가능하도록 라인이 그려져 있는 상태고요. 이쪽 측면도 이쪽은 서쪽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1층에 상가가 이렇게 창이 들어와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 역시 여기도 우수관을 쭉 따라서 올라가면 저 위쪽에 CCTV, SMC로 마감되어 있는 부분에 CCTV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앞으로 조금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수관을 지금 스테인리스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 우수관을 기준으로 쭉 따라서 올라가 보니까 전면에도 CCTV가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건물 외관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으로 마감을 너무 잘 해주셨고요. 무엇보다도 1층 상가 천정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굉장히 웅장해 보이는 그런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외관 다시 한번 이렇게 전면에서 도로변에서 보도록 할게요. 왕복 2차선 도로변하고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노출이 굉장히 잘 되는, 홍보와 광고가 너무너무 잘 되는 그 위치에 오늘 상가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천장 높이가 1층 천장 높이가 아주 아주 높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1층에 상가 하나 임대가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2층, 3층, 4층에 들어가 있는 원룸과 투베이는 전부 다 임대가 완료가 됐는데 하나만 지금 샘플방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내부로 들어가는 여기도 한 7cm가량 이렇게 현무암 판석으로 살짝 올려주셨고요. 내부로 들어가는 비디오폰은 코콤 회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동문으로 현관문이 열리고요. 들어서면은 센서 등이 들어올려나요? 여기 천정이 일단 너무너무 높습니다. 1층 공간이, 센서 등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편은 우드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을 하셨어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시멘트 위에 코팅을 하신 것 같고요. 그 위쪽에 화이트 색상은 페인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정 윗부분은 천장이 굉장히 높잖아요. 거의 2층 높이 정도의 천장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우드로 이렇게 등박스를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요. 왼쪽에 이렇게 창이 하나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천장이 높다 보니까 계단도 조금 많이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도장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안으로 쭉쭉 올라가 볼게요. 2층 공간도 보시면 이제 임대방이 다 들어와 있는데 two bay 하나 그리고 원룸이 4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201호부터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겠죠? 보일러실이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느낌의 임대방 복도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레 색상에 전반적으로 그레 색상을 많이 사용하셨네요. 위쪽에 등박스는 우드를 조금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으로 쭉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샘플방, 2층에 샘플방이 하나 있어서 샘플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복도 폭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복도 폭도 아주 넉넉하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우리는 샘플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샘플방 들어가시는 코콤회사 코콤 제품의 번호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해가 엄청 잘 들어오네요. 지금 오후 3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채광이 아주 뛰어난 그 방이고요. 여기 앞쪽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 왼쪽에 보시면 하이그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신발장 들어와 있어요. 지금 여기 뒤편에 스위치가 있어서 이 공간은 이렇게 띄워 놓으셨는데요. 여기에 평소에 자주 들고 나가시는 지갑이나 차키 같은 거 이쪽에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 이렇게 한 칸에 하나씩 신발 넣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도 위쪽에 총 한 셋, 네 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신발장 들어와 있는 상태네요. 들어와서 우측에 이렇게 보시면 싱크대 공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드럼 세탁기, 그리고 싱크볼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하고 화장실까지 이렇게 폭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싱크대하고 화장실 가는 방향까지, 화장실 있는 곳까지 해서 이렇게 폭 자체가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주방 분리형 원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 넓네요. 굉장히 널찍한 그런 침실 공간이 되겠고요. 욕실도 아담한데 옵션 상황들이 전부 다 들어와 있어서 혼자 사시면서 샤워하시기에는 부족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가 엄청 넓어요.
원룸 보통 이렇게 좀 아담한 원룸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직장인 상대로 임대를 놓는 곳이라 그런지 옵션들도 탄탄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방 자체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지금 불을 안 켠 상태인데 워낙 채광이 좋아요. 양면창으로 되어 있는 방이네요. 보니까 샤시로 영림 프라임 샤시로 주방하고 침실 공간을 이렇게 공간 분리를 해 주셨고요. 냉장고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위쪽에 전자레인지까지 해서 풀 옵션, TV 그리고 수납장, 붙박이장, 그리고 침대까지 전체 다 풀 옵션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주 아주 널찍한 그런 원룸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양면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 통풍도 굉장히 뛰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구 색깔들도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하셔서 세월이 지나도 질리지 않고 꾸준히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임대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어컨까지 전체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입주하시는 세입자분은 몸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옷가지들하고 네, 이렇게 초 앞쪽에 침대 앞쪽에 아담한 화장대도 넣어주셨어요. 거울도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널찍한 그런 원룸 임대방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이 방은 이제 샘플방으로 일부러 비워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께서 전세로 놓으셔도 되고 월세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임대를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3층 공간하고 4층 임대방 공간 그리고 매매 내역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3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bay도 보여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two bay는 일찍 임대가 맞춰지는 바람에 보여드릴 수가 없겠네요. 쭉 올라가서 보시면은 301호부터 305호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룸 4개, two bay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도로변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상가 원룸 주택이다 보니까 앞쪽이 막힘이 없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우리가 아까 제가 서서 설명드렸던 그 도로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각 층마다 등박스가 조금씩 달라요. 벽면 부분들은 그냥 깔끔하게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하셨어요. 그레이 색상과 화이트 색상의 도장 깔끔하게 마감하셨어요. 군더더기 없이. <laughs> 저 위쪽에는 등박스에 살짝 포인트를 주셨네요. 각 층마다 CCTV는 전부 다 설치되어 있고요. 2호 문 모퉁이에 왼쪽에 보시면 CCTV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4층으로 또 올라가 볼 텐데요. 이름을 또 예쁘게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페인트 색상이 지금 이게 그레이가 워낙에 유행이라서 조금 그냥 무난해 보일 수는 있는데 사실 세월이 조금 지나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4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4개, two bay 하나 전부 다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등박스가 조금 다르죠. 조명은 동일한 게 들어와 있는데 살짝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역시 임대 전부 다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럼 옥상으로 올라가서 주변 환경 둘러보면서 매매 상세 내역 설명드려볼게요. 여기가 이제 옥상으로 나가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 정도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담하게 공간이 이렇게 있고 수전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저 위쪽에 보면은 CCTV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CCTV는 총 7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밖으로 나가서 옥상 어떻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고요. 매매 상세 내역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을 보시면은 단조로 이렇게 중간중간 개방감을 조금 주기 위해서 단조로 설치를 해 주셨고요. 우리가 아까 서서 설명드렸던 바로 그 도로변이 이쪽 왕복 2차선 도로변이고, 이 도로변으로 가면 바로 사거리, 철탑 사거리라고 하는데 일반 산업단지가 있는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옥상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붉은 색상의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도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원룸주택, 상가 원룸주택들은 옥상 부분에 보면 이제 실외기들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죠. 그러면은 오늘 위치 설명을 간단히 좀 드려봤었고요. 네, 매매 상세 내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청주시 흥덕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평수 61평, 연면적 120평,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원룸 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별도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1층에 상가가 두 개로 분할을 하셔서 임대를 놓으시는데 하나는 540만 원 얼마 전에 계약이 되셨고요. 나머지 하나 1,050만 원 임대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체 임대방들은 2층, 3층, 4층에 들어가 있는 임대방들은 전부 다 임대가 완료가 되어 있고 2층에 방 하나만 샘플방으로 지금 일부러 비워둔 상태입니다. 2층에 원룸 4개, two bay 하나, 3층에 원룸 4개, two bay 하나, 4층도 동일하게 원룸 4개, two bay 하나 들어가 있고요. 매매가 11억 5천만 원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대출은 3억 5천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셨고 현재 금리를 4.1% 책정해 놨는데 개인에 따라서 금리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증금이 3억 2,500만 원이 잡혀 있는데 원룸이 3개가 전세가 들어가 있고요. 하나는 반전세, 그리고 two bay 하나가 또 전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보증금이 3억 2,500만 원이 되겠고 월세는 499만 원이 나오네요. 여기에서 이자를 빼고 나면은 379만 원이 되겠고요. 실투자 금액은 4억 7,500만 원. 네, 매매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도 훨씬 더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 지금 수익률이 9.6% 나오는 아주 높은 수익률의 상가 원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매매가 조절하게 되면 10% 이상 가져가실 수 있는 고수익률의 상가 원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내역 설명드렸으니까 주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총정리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주택의 입지 환경은 굉장히 좋은데요. 첫 번째 이유가 직장이 아주 가깝습니다.
봉명동 일반 산업단지 바로 앞쪽에 산업단지가 시작되는 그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께서 많이 찾는 위치, 임대방을 찾는 위치로 보시면 되겠고요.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1분 거리에 있습니다. 약 150m, 120m 아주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산업단지 출퇴근 안 하시고 대기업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통공버스도 아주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택 바로 앞쪽에 식당가들이 쫙 형성이 되어 있고요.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는 그 입지 환경이고요. 여기가 지금 상가 원룸주택인데 도로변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상가 노출도 너무너무 잘 되기 때문에 상가 입점만 된다면은 아주 영업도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다 하면 건물 내부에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거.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인테리어가 조금 더 세련된 인테리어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거 말고는 전반적으로 임대방도 넓게 너무너무 잘 빠졌고 굉장히 장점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주택, 수익형 부동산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